여러분, 혹시 술 한잔하고 실수하신 적 있으신가요? 오늘은 술김에 저지른 성범죄, 이것 하나만 인정돼도 무조건 기소되는 무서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술은 핑계일 뿐 절대 용서받을 수 없는 상황인 거죠. 자, 실제 사례를 한번 살펴볼까요? 술에 완전히 골아떨어진 청각 장애인 여성을 친구 2명이 성폭행한 사건입니다. 이건 정말 끔찍하죠. 피해자가 저항할 수 없는 상태였다는 게 인정되어서 가해자들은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, 그리고 성폭력처벌법상 장애인 준강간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. 1심에서는 유죄 판결을 받았고 항소심에서 한 명은 피해자와 합의해서 집행유예로 감형받았지만 다른 한 명도 감형은 받았어도 결국 처벌을 피할 순 없었습니다. 강제추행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친구 허벅지를 술김에 만졌다고요? CCTV 영상과 주변 상황을 꼼꼼하게 따져봅니다. 특히 허벅지, 이거 추행으로 아주 강하게 인정되는 부위입니다. 피해자와 합의하는 게 중요하지만 합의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 아시죠? 상황에 따라 합의금도 천차만별일 수 있습니다. 과거 조두순 사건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. 당시 심신미약 상태가 인정돼서 형이 감경되는 바람에 엄청난 논란이 있었죠. 하지만 이제는 그런 얄팍한 술수는 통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가중처벌될 가능성이 더 크다는 사실. 결론적으로 술 마시고 실수했다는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. 성범죄는 주취감경이 제한되는 경우가 많고 피해자가 술에 취해 항거불능 상태였다면 가중처벌 대상입니다. 물론 피해자와의 합의가 양형에 영향을 미치긴 하지만 그것만으로 모든 게 해결되진 않습니다. 그러니 술은 적당히, 그리고 아무리 술에 취했어도 정신줄 놓지 마세요.